오늘 동태탕, 동태탕, 동태탕.
언제 나와?
뭐 다이어트 했는데 큰일 다이어트를 못합니다. 누구? 저 형님 때문에. <laughs>
이, 요거나 먹어. 씨.
아! 와.
자, 겨우 반찬이고요.
이거 오셔도 됩니다. 물회. 우와, 쌀쌀하네.
어, 금방 나오네. 예.
우와, 쌀쌀하네.
야,
우와.
야, 물회.
우와. 이야, 장난인데, 비주얼.
어, 야, 물회 진짜.
이야. 어.
좀 섞어봐.
아니, 뭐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그거 쓰면 되는 거야?
응, 섞으면 돼.
이야, 이거 장난 아닌데?
야, 씨, 물회, 씨.
우와.
그래, 여름에 물회지, 물회.
어?
여름에 물회지.
이름이 물회라고?
그래.
알이 있습니다, 알이.
꽁치, 꽁치 한번 발라볼까?
응. 꽁치는 형이 발라야 돼.
지랄.
Let's go.
응.
Go. 제가 한번 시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아우. 제가 물회 잘 안 먹는데. 와.
어, 오.
오. 저처럼 상큼합니다.
뭐?
<laughs> 상큼, 귀요미. 아, 베이비. 음, 맛있습니까? 역시 쌍따봉 나왔습니다. 쌍따봉. 짠.
어디서 개구라고?
뺑이. 아, 어떻게 알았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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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콜, 콜.
자, 콜, 콜, 콜도 콜.
이번은 뭐지? 어, 어.
일본어?
매워 나왔어. 효과음, 효과음.
오케이. 자, 한잔하자.
짠. 추가.
아, 됐어, 됐어, 됐어.
해는 줬다.
오.
어, 지금 힘이 장난이지. 오. 음.
음, 예전에 미국 알래스카에서 먹던 해맛이 나는군요. <laughs>
야, 또 그거 나오겠다. <laughs> 뭔 개소리야 하고.
이 뭔 개소리야! 먹고 싶지. 니 돈 주고 니가 사 먹어라.
와, 세트.
세트. 세트. 세트.
세트.
이건 뭐?
커플.
이거 뜨거운 거. 아, 익었습니다.
어떤 거 맞네.
이거 뜨, 익었어.
<laughs>
와, 이거 큰일 날 뻔했네. 동태탕 물었다가 병원비 더 날 뻔했습니다. 와. 웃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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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합니다.
됐나? 그래.
와, 와, 이거 뭐, 야, 이거 뭐 알래스카 연안에서 동태가 생각나는군요.
초토화.
피스 한번 날려줘야 되는데.
자, 자, 됐어, 됐어.
마지막 피스. 예.